HLB 주님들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6월 4일 화요일이고요. 점심시간을 지나가는 시점에서 58,700원 2% 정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제는 항서제약의 EIR 결과가 나올 때가 됐죠. 자, 과연 VAI가 나오고 상한가를 가느냐, 아니면 OAI가 나오고 조정을 받느냐, 갈림길에 있습니다. 자, 우리는 FDA 승인을 빠르게 받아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VAI를 받고 나서 공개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주님들 지금 단 한 주도 털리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제가 6월 달에 단기에 급등 나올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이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3월 달에 추천드렸던 S바이오메딕스가 9,300원에서 49,500원까지 한 달 만에 350%가 급등 나왔습니다. 한 달입니다. 한 달. 자, 이런 종목이 이번 달에도 있다는 얘기고요. 세력주고요. 히든 종목이다. 원래 VIP 회원께만 드리는 종목인데 오늘만 특별히 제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1개월 안에 500% 상승 가능하고요. 테슬라와 비밀 접촉 중에 있고 조만간 초대형 계약이 터질 종목이란 얘기입니다. 자, 이 종목 받으셔서 계좌 역전, 인생 역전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749-3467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십시오. 010-2749-3467 세력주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특별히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가진 호재가 엄청나기 때문에 한 달 만에 500% 상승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자, 이 종목이 상반기를 대미를 장식할 엄청난 종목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이 종목 받으셔서 요번에 손실 복구들 하시고 계좌 역전들 꼭 이루시란 얘기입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보시자마자 핸드폰 여시고 010-2749-3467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이미 저 마스터최와 함께한 무료 회원님들이 5년 동안 수천 분이 계신데요. 그분들이 무료 종목으로 수백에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이미 챙겨 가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그 주인공이 되실 수 있고요. 저 마스터최와 함께 하시면 충분히 2024년 성공하는 개인 투자자, 부자 되실 수 있는 개인 투자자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지금부터라도 저 마스터최와 함께 하시면서 세력주 매매하셔서 수익들 꼭 챙겨가시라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진짜 이 종목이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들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직접 확인하시고 진짜 수익이 나신 분들은 꼭 댓글 달아주시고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투자 화이팅 하시고 저 마스터최 꼭 잊지 마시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